칠백오십칠 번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정수일 때 모든 상수 a값의 합. 그러면 정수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까요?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러면 여기 두 근이 모두 정수이기 때문에 빼줘서 a값 없애주고 알파, 베타를 이용하면 되겠죠? 모르는 변수가 두 개지만 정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빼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곱해주면 알파 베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 정리하면 전개하면 이 식인 거고 플러스 일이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일 빼주고 넘기면 이 값이 이가 되죠. 그리고 알파와 베타는 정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빼도 정수가 되겠죠. 그러면 정수 곱하기 정수 이가 되기 위해서는 이는 일 곱하기 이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소인수분해되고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두 가지 경우만 가능하겠죠. 어차피 a값 구하는 거니까 알파, 베타를 따로 구분할 필요는 없을 거고, 그러면 알파 값이 이, 베타 값이 삼, 베타 값이 이, 알파 값이 삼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그리고 이때는 알파 값이 영, 베타 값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a 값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삼이 a 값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모든 a 값, 모든 a 값의 합이니까 먼저 이하고 삼일 때는 a 값이 팔이고 영과 마이너스 일일 때는 a 값이 이가 되겠죠. 그러면 모든 상수 a 값의 합은 팔 플러스 이, 십이 답이 되겠죠.